안녕하세요. 서울대 깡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직장인분들 중에서 임원급, 대표급이 가시는 이엠비에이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서울대 이엠비에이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테니까요. 준비 과정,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합격하는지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 좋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 서울대 이엠비에이는요, 스타트업에 있는 대표님, 대기업에 다니시는 부장님급 이상, 혹은 가족회사를 물려받는 이십, 삼십 세 분들이 가장 많이 연락이 오고 계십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기준이 있을 텐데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화면을 같이 보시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엠비에이에 대한 과정, 어떤 분들이 합격하는지를 살펴볼게요. 클래스 프로필을 보면요, 평균 연령은 사십이 세라고 되어 있죠. 근데 삼십사 세에서 오십삼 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요 나이까지 좀 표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저는 과거에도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삼십사 세라는 거에 대한 약간의 특징을 좀 보셔야 돼요. 이게 내가 스타트업 대표인데 서른 살이고, 혹은 부모님 회사를 물려받았는데 스물아홉 살, 근데 임원급이잖아. 그럼 서울대 이엠비에이 그냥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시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 아예 삼십사 세라고 이건 만으로 아마 보이는데요. 한국 나이로는 일반적인 나이로 서른다섯, 이게 안 되시는데 어, 아무리 대표나 이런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나이 선에서도 좀 잘릴 수 있다라는 점, 이런 보수적인 엄격 기준이 있다는 점을 먼저 살피셔야 하고요. 평균 경력은 십사 년인데 뭐 이거보다는 저는 뭐 팔 년, 구 년이더라도 적을 수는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산업군을 한번 살펴볼게요. 제조건설이 오십팔 퍼센트고요. 전력이랑 유통에서 이제 십칠 퍼센트, 금융이 이제 십사 퍼센트, 통신이 그 뒤를 잇고 있죠. 아무래도 뭐 삼성이나 현대나 이런 대기업 제조사들이 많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기타 전력이라고도 나와 있지만 이 유통회사들도 상당히 좀 있고요. 이 유통회사라는 건요, 대기업일 수도 있지만 물려받은 회사의 이십, 삼 세 분들일 수도 있습니다. 직급에 대한 걸 보면요, 차장, 부장급, 팀장급들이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여기는 아무래도 이제 대기업 직원분들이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십팔 퍼센트라고 하는 건 이십, 삼 세 분들이거나 혹은 본인이 이제 창업을 한 케이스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뭐 제조업, 화학 이런 단위별로 나와 있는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요. 어, 나 여기에 있는 회사가 아닌데 그럼 안 되는 거야? 여기 대기업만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저는 이런 서울대 이엠비에이를 매년 케어하고 상당수 많은 학생들을 합격을 시키고 있는데요. 제가 처음 들어본 회사들도 충분히 많이 합격을 하시기 때문에 서울대 이엠비에이에 대해서 내가 합격할 수 있는 회사인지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나름 정보로, 노하우로 갖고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연락을 주시면 조금 더 상세한 디테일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요, 모집 요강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이엠비에이에 대해서 지원 일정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일에서 시월 십일일로 돼 있죠. 지금 촬영한 날짜가 칠월 중순이기 때문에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특-, 텝스 특별시험도 있는데 힌트가 있죠. 영어 성적 미제출에 한해서는 이렇게 시험도 봐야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이후에 면접 및 구술고사가 십일월 오일에 있고 합격자 발표가 십일월 이십사일입니다. 즉 시월 십일 날 시작을, 어, 마무리해서 합격자 발표까지 한 달 조금 넘는 시점에 빠르게 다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더 상세한 선발 기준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형 요소에서 보시면요, 서류 심사가 일 단계에서 백 점, 이 단계에서는 서류 백 점과 면접 백 점에서 총 이백 점으로 이 단계가 이루어진다. 특히 선발된 기준으로 보면요, 서류 심사에서는 일 점 오 배수 내외에서 선발을 하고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전형 서류 점수와 면접 구술검사를 모두 합산해서 선발을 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과락 기준도 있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들도 꼭 같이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이때 영어 강의 수강 능력에 대한 증빙 서류가 있죠. 토플, 텝스, 그 다음에 토익, 아이엘츠 등 이 중에서 이제 하나를 내시면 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영어 성적 증명서 제출에 면제 요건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해외에서 내가 영어권 대학을 나왔거나 영어권에서 근무를 삼 년 이상 하셨거나 이런 부분들로 꼭 내가 영어 점수를 낼 지금 시간은 안 되는데 이걸 면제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면은 꼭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외에는 이런 영어적인 서류들도 준비를 해주셔야 된다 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을 보시면요, 이엠비에이에 대한 양식도 제가 좀 가져왔는데요. 이엠비에이 생각보다 쓸 말이 좀 많습니다. 삼천오백 자라고 하는 건요, 여러분, 어, 글자 수가 아마 이거 해보시면은 에이포 한 장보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전후로 조금 더 많았던 걸로 생각이 드는데요. 삼천오백 자, 삼천오백 자, 이천 자, 그리고 이거는 선택에 의해서, 어, 제출을 하지만 저희도 이걸 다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번에 대한 질문을 살펴보면요, 여러분이 성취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업적이 무엇이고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에 대한 얘기입니다. 제가 나중에 토탈 케어를 하는 학생들한테는 자세하게 이 항목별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잡아드리지만 조금 더 힌트를 드리자면요, 이런 업무들에 대해서는 수치적인 게 꼭 들어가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업적에 대해서 내가 실질적으로 어떻게 기여를 했으며 그게 본인의 어떤 역량을 어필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러한 역량과 경험이 이 서울대 이엠비에이에 와서 어떤 다른 사람들한테 경험을 나눌 수 있는지에 대한 상세한 사례를 바탕으로 작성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면접에 대해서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갈게요. 이 서울대 이엠비에이 면접은요, 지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문에 대해서는 경영 관련된 내용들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준비를, 이 면접 준비를 안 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상당히 곤혹스러울 수 있는 질문들입니다. 저희 큐링크에서는 이러한 면접에 대한 기출들도 저희 학생들이 있어서 미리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요. 혹시 이런 서울대 이엠비에이에 대한 토탈 케어를 희망을 하시면 저희 큐링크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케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면접 과정과는 다르다는 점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울대 깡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